안녕하세요. KCC모빌리티 푸조와 지프를 담당하고 있는 세일즈 컨설턴트 박성철입니다. 오늘은 정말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KCC모빌리티 안양과 의정부 지프 전시장에서 푸조도 만나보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양과 의정부 전시장이 스텔란티스 브랜드하우스로 새롭게 확장되어 고객님들께 지프와 푸조의 매력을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로써 KCC 모빌리티는 스텔란티스 산하 브랜드 중 지프와 푸조를 가장 많이 운영하는 메가딜러로 자리 잡으며 수도권에서 가장 넓은 네트워크망을 통해 고객님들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지프뿐만 아니라 푸조의 차량들도 만나볼 수 있는 안양과 의정부 전시장은 경기 남부와 북부에 위치하여 수도권 전역에서의 푸조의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안양 전시장은 경기 남부의 평촌 중심지에 위치해 접근성이 뛰어나며 의정부 전시장은 경기 북부 수입차 거리 중심에 자리잡아 손쉽게 방문 가능합니다. 현재 안양과 의정부 전시장에는 푸조의 대표 모델인 삼공공팔, 오공공팔, 그리고 사공팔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차량은 푸조 사공팔입니다. 푸조만의 독창적인 아이콕핏 디자인이 돋보이며 작은 스티어링 휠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운전의 재미와 감각을 새롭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도심과 교외를 모두 아우르는 세련된 디자인과 역동적인 주행 성능은 푸조 사공팔만의 특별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서비스에 대한 걱정도 덜어드리겠습니다. 케이씨씨 모빌리티는 현재 지프 안양 의정부 서비스센터에서 푸조 차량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준비를 진행 중입니다. 국내 최초로 운영 중인 스텔란티스 브랜드 하우스 서초 서비스센터의 운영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곧 선보일 예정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심하고 차량 관리를 맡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케이씨씨 모빌리티와 푸조가 함께하는 특별한 시작. 케이씨씨 모빌리티는 고객님께서 푸조와 지프를 통해 모빌리티 라이프를 더 풍성하고 특별하게 만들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안양, 의정부 그리고 서초 전시장에서 푸조의 매력을 직접 경험하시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 매력적인 푸조와 새로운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